비행기 탈 때부터 진짜 마음이 떨렸어요. 이 승급 여행을 제가 처음으로 오고 해외여행도 진짜 처음이었어요. 우리 박한길 회장님이 그 따뜻한 그 마음이 호텔 들어오는 순간부터 뭐 가슴이 뭉클하게 진짜 마음이 와 닿더라고요. 제가 여기 와서 보고 느낀 감정 그대로 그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전해서 그분들도 다음번에는 꼭 이 자리에 올 수 있게끔 심장이 떨리는 그 마음대로 지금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
말만 듣던 국장여행 빨리 오고 싶었는데 와보니까 너무 좋았어요. 남편이랑 엄청 반대를 했었는데도 같이 이렇게 와보니까 둘만의 시간도 가질 수 있고 또 애터미의 배려로 이렇게 여행을 즐겁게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여행인가요? <laughs>
저 진짜 이 애터미 엄청 싫어했어요. 아까 어느 분이 얘기했다 했는데 그분은 제 밑이에요. 저는 싸워서 보름 동안 나가서 살고 막 그랬어요. 근데 이제 제가 당뇨하고 혈압이 한 7, 8년쯤 됐어요. 근데 집사람이 하도 그 헤모힘하고 뭐라 그러지? 그 두 가지를 먹고서 지금 정상적으로 다 돌아갔어요, 몸이. 애터미를 싫어하려다가 애터미를 사랑하게 됐어요. 감사합니다. 몸 건강해서요.
이 자리에 오면 가슴이 먹먹해요, 항상. 우리 이 애터미 사업이 그런 것 같아요. 나 혼자 아닌 재심 합력으로 해서 이 자리까지 오는 자리인 것 같아요. 진짜 파트너들 덕분이고 스폰서들 덕분이고 같이 함께 온 사람들이 덕분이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. 앞으로도 더 열심히 해서 임페리얼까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달려가려고 해요. 모두 다 같이 임페리얼 자리까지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! 감사합니다.
작년 10월 달에 국장을 갔고요. 저희 올 1월에 오토 세일즈가 됐습니다. 저희 남편은 처음에는 반대를 하다가 중간에는 방치를 하다가 지금은 적극적으로 저를 많이 도와주고 있는데요. 이 남편이 애터미에 대해서 좀 더 잘 알 수 있는 기회가 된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.
애터민에서 딸이 다니면서 뭘 먹어라 먹어라 하는 거 다 먹으니까 그냥 좋습니다. 건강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먹고 건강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
딸을 도와주다 보니까요, 협력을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어요. <laughs> 진짜 너무 벅차요. 아주 비행기가 진짜 솔직히 말해서 두 번째 지금 비행기를 탔거든. 제주도 한 번 갔다 오고 해외는 처음이에요. 근데 비행기가 이륙할 때 진짜 회장님이 너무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. 진짜 아, 우리 회장님이 진짜 대단하신 분이다.
애터미에서 여행의 시작이 샤론로즈마스터 이번 세부 여행이 시작이잖아요. 시작을 정말 멋지게 시작한 것 같아서 굉장히 좋고.
스타마스터 내년에 도전해서 또 이제 집에 있는 남편과 작은 딸 함께 4명이서 사이판에 가는 게 꿈이 생겼습니다.
저는 서비스직에서 근무를 하면서 굉장히 피로감을 많이 느꼈었는데 너무 즐거운 시간을 가지게 되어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엄마한테 하고 싶은 말이 있어서 용기 내어서 엄마가 애터미를 한다고 했을 때 저는 굉장히 많이 반대를 했었습니다. 여기까지 오기 참 힘들었지만 우리 엄마 너무 수고 많았다고 말하고 싶어요. 스타 마스터까지 화이팅! 응원하겠습니다.